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칠일 월요일 저녁 기도 나눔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여러분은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가 아니요 성도들과 함께 시민이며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놓은 기초 위에 세워진 건물이며 그리스도 예수가 그 모퉁이돌이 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 전체가 서로 연결되어서 주님 안에서 자라서 성전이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도 함께 세워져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거하실 처소가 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교회는 우리가 복음 안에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서로 격려하고 복돋워 주라고 주님이 주신 선물이다. 교회는 돈과 출세를 마치 인생의 목표인 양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다른 삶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환기시켜야 한다. 백향목처럼 남들 위에 우뚝 솟은 사람이 되는 것이 성공이 아니라 굽은 나무일 망정 다른 나무와 더불어 숲을 이룰 줄 아는 것이 참 삶임을 보여주어야 한다. 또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삶의 아름다움을 사람들에게 드러내야 한다. 바울 사도는 교회를 가리켜 그리스도의 몸이라 했다. 몸은 유기체이다. 유기체의 특색은 배려이다. 고통받는 다른 지체를 위해 자기 몫을 덜어낼 때 유기체의 건강이 유지된다. 몇 해 전 프랑스에 있는 떼제 공동체에 잠시 들른 적이 있다. 환대와 경건과 사랑의 친교를 만끽하며 지냈다. 떼제 공동체를 떠나기 이틀 전 참 감사하게도 알로이스 원장 수사와 다른 수사들의 점심 식사에 초대를 받았다. 떼제 마을의 아름다운 평원이 내려다 보이는 공동체의 정원에서 우리는 정겹게 음식을 나눴다. 떼제 음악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고 기도의 경험과 공동체 생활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는 좋은 시간이었다. 식사를 마칠 무렵 그 자리에 초대된 미국인 청소년 잭이 자기가 떼제에 오게 된 사연을 들려주었다. 저는 몇 해 전에도 떼제에 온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두 번째 방문입니다. 몇 년 전에 왔을 때는 제 절친한 친구와 함께였지만 이번에는 혼자 왔습니다. 그 친구는 작년에 총에 맞아 죽었습니다. 너무나 큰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친구를 잊지 않으려고 팔에 그 친구의 모습을 문신했습니다. 저는 지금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제 속에서 반항심은 커져갔습니다. 떼제에 가지 않겠냐는 제안을 받았을 때 조금 망설였지만 거기에 응한 것은 이천오 년에 로제 원장 수사님이 기도 중에 살해를 당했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여전히 사랑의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를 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어리지만 잭의 이야기는 매우 정연했다. 식탁 사이로 낮은 탄식이 흘렀다. 알로이스 원장 수사는 잭을 따뜻한 말로 위로하면서 우리도 혼자였다면 그 고통을 견디기 어려웠을지 모르지만 형제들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 고통을 이겨낼 수 있었다 고 말했다. 그리고 모두 함께 잭을 격려하는 노래를 불러주었다. 떼제 공동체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말은 함께하는 삶이다. 공동체는 삶을 함께 나눌 때 든든히 서기 시작한다. 그리스도의 마음이야말로 교회의 핵심이다. 사랑으로 삶을 나누는 이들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 나라가 자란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 세상 모든 것은 서로 비스듬히 기댄 채 살아갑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도 다른 나무에 기댄 채 시련의 시간을 견뎌냅니다. 산다는 것은 누군가에게 어깨를 빌리고 또 빌려주기도 하는 일임을 잊지 않게 해주십시오. 홀로 만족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웃과 더불어 삶을 경축하는 축제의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 땅에 세워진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통해 함께하는 삶의 아름다움을 맛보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